먼저 좌측 플러스 버튼부터 그리도록 할게요. 원하는 크기의 원을 단축키 O를 눌러 그려주고요. 크기와 상하 좌우 여백을 확인하고 B를 눌러 border 해제, 컨트롤 C로 원하는 컬러를 적용합니다. 가운데 플러스 모양을 그리기 위해 R을 눌러 이 픽셀 너비의 박스를 그려줬고요. B를 눌러 border 해제, 컨트롤 C로 보라색을 적용해줍니다. Inspector의 radius를 높여 라운드를 적용해주고 Command D를 눌러 복제해줍니다. Command를 누른 상태에서 handler를 클릭 드래그해서 구십 도 회전을 해주었고요. 모든 layer를 선택한 후 그룹으로 묶어 btn slur add라는 이름으로 재정의 해줄게요. 여기서 잠깐 이 플러스 layer를 L을 눌러 라인으로 삽입할 수 있는데 왜 굳이 R을 눌러 면으로 그려줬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런 플러스 모양이나 앞서 title bar에서 그린 메뉴 아이콘의 경우 L을 누르면 쉽게 라인 layer로 삽입할 수 있는데요. 라인 layer를 그린 후 단축키를 이용해 길이를 조정해보니 inspector 수치값이 소수점으로 변하는 게 보이시죠? 선택해서 위치를 살짝 옮겨보니 위치값에도 소수점이 생깁니다. 디자인이 완료된 후 이미지 resource로 출력해줘야 하는 이런 요소들은 이렇게 inspector 영역에 소수점이 생기면 이미지 quality가 떨어져 버립니다. 스케치 파일에서는 벡터 모드로 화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그려진 듯 보이지만 컨트롤 P를 눌러 픽셀 모드로 보면 사실 이렇게 깨져 있는 거죠. 이런 이유로 저는 개인적으로 라인 layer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실무를 진행할 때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마스크를 이용해 인물 사진을 원형에 담아 볼게요. O를 눌러 동일한 크기의 원 layer를 그려줬고요. Toolbar Insert에 이미지를 클릭해 원하는 위치에 있는 사진을 선택해서 삽입합니다. 삽입한 사진의 크기를 조정해준 후 영역 역할을 하는 원 layer와 함께 잡고 메뉴바 layer의 Mask, Mask with Selected Shape을 선택해줍니다. 바로 그룹 layer로 묶이는 게 보이시죠? 이 그룹 layer를 선택해 우측 썸네일도 복사해줍니다. 그런 후 Command를 누른 상태에서 그룹 안에 있는 이미지 layer를 바로 선택, 마우스 우클릭, Replace Image를 통해 썸네일 하나하나 일일이 마스크를 적용하는 것이 아닌 빠르게 다른 이미지들로 대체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이용해 썸네일 영역의 이미지를 담을 수 있는데요. 우측에 있는 썸네일들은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담아보도록 할게요.